존나 착하네.
반갑습니다. 집게사장입니다. 오늘은 의성 쪽에 한번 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약간 대형지에 속하고요. 이곳은 제가 한 번도 오지 않아서 정보를 몰랐는데 토종터라고 하네요. 오늘은 밤낚시를 할 예정이고요. 아, 물색을 보면 좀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좋고 새벽에 영하로 또 떨어지지 않는다 해서 굉장히 기대감이 있습니다. 일단 자리 좀 둘러보고 어디 앉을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도 형님 자리인데 대편성 다 해놨네요. 아, 자리 진짜 좋습니다. 성류 쪽은 와, 스몰나무 포인트가 진짜 멋집니다. 이 자리에 그냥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열두 시니까 점심 먹고 이제 대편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편성을 마쳤습니다. 수심을 일단 찍어보니까 이 미터 육십에서 깊은 데는 이 미터 팔십까지 나옵니다. 일단 총 열 대 편성하였고요. 일단 지렁이랑 글루텐 그리고 옥수수로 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. 그 이곳에 또 자생새우가 많다고 하니까 새우 채집망을 던져서 새우가 잡히면은 이제 야간에 한번 써보겠습니다. 수심이 짧은 곳은 이 미터 정도 나옵니다. 깊은 곳이 이 미터 육십. 아, 수심 맞추는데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. 근데 갑자기 오후 되니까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. 글루텐은 바닐라하고 딸기랑 섞어서 써볼 예정입니다.
두 개 섞어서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입질이 없어도 경치를 바라보면 아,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. 오늘 첫 밤낚시가 될 텐데요. 밤에 좀 큰 사이즈의 붕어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가 완전 봄날씨입니다. 지금 저수지에 보트 낚시 포함해서 한 스무 명 정도 낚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렁이랑 옥수수 그리고 글루텐 지금 이렇게 넣어놨는데 전혀 건들지 않습니다. 채집망에 참붕어가 좀 들어오면은 참붕어 미끼로 한번 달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주변에 조사님들 많이 계시는데 전혀 지금 입질이 없다고 합니다. 작년에는 참붕어의 씨알이 좀 좋았다고 하니까 참붕어가 채집되는 바로 미끼로 써보겠습니다.
채집망 담가놨는데 그래도 새우랑 참붕어가 들어오긴 들어옵니다. 좀 많이 좀 채집되면 좋을 텐데. 일단 미끼도 달고 저녁부터는 본격적으로 생미끼 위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해가 많이 길어지긴 했습니다. 케미 일단 꽂고 밤낚시 준비를 하겠습니다. 아, 또 참붕어 미끼로 긴대 공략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밤 열 시입니다. 아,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제 주변에서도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참붕어는 좀 건들긴 건드는데 여기 또 바닥에 징거미가 또 많다고 하네요. 과연 언제 입질이 올지 일단 계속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.
야, 입질 왔는데. 새벽에 잠깐 피곤해서 자고 일어났는데 새우, 어, 제일 긴 때 새우 미끼에 자동빵 하나 나왔습니다. 일곱 시보다 조금 클 것 같고 한 이십, 한 삼 정도 되겠네요. 아, 새우 때깔 진짜 곱습니다. 아직 이쪽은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새벽에 일곱 시 자동빵, 그리고 새벽 네 시에 여덟 시, 아, 찌 멋지게 올려주는 입질 한번 보았습니다. 한 두 시간만 더 하다가 이만 철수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날씨가 진짜 좋아서 낚시하기 분위기는 진짜 좋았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하루 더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.